공손하다는 말이나 행동이 겸손하고 예의 바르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의 본문 이십칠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에서 사십팔 절에 기록된 말씀의 요약본입니다. 주요 내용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기록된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말씀은 황금률이라는 단어로 더 유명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대접을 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베풀어야 함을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를 대하시는 방식은 선대입니다. 아무리 그들이 나에게 악하게 대하여도 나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방식을 본받아 나를 미워하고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에게 친절로 대갚아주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공손함이며 겸손과 예의 바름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공손한 태도를 갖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당장 그 사람이 나에게 무례히 대한다고 해도 공손하게 그 사람을 섬기십시오. 그렇다면 그 공손함은 나에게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받고자 하는 대로 남에게 먼저 공손함을 보이는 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황금률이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자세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되갚는 삶에 익숙합니다. 선을 받았다면 선으로 돌려주고 악을 받았다면 악으로 돌려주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새롭게 제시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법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에 그 핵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공손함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공손한 삶의 모습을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아이들에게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 우리도 공손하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강조해 주시기 바랍니다.